안녕하세요. 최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설 팀장입니다. 네, 오늘 현장은 인천시 미추홀구 숭의동에 나와 있습니다. 한개동으로 십오 층짜리 조금 아쉽지만 전세대의 오피스텔 등기로 준비가 되어 있네요. 아파트 아니고요. 예, 오피스텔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타입은 세 가지로 총 준비가 되어 있고요. 어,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큰 도로가에서, 예, 큰 도로가에서 바로 진입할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집 앞에는 버스 정거장이 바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앞쪽으로 걸어가시면 도원역, 그리고 뒤쪽으로 거시, 가시면은 제물포역입니다. 어, 일 호선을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일 층에는 주차 공간이 살짝 협소하긴 합니다. 일 층 같은 경우는 경차와 장애인 주차장 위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주차장 같은 경우는 보시면은, 어, 여기 차량용 리프트를 이용하셔야 됩니다. 차량용 리프트가 뭐냐? 자, 지하 이 층부터 지상 삼 층까지 주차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리프트를 타고 내리, 내려가시거나 올라가시는 겁니다. 사람하고 같이 타는 겁니다. 기계식 주차는 넣어놓으면 끝이에요. 하지만 차량용 리프트도 사람하고 같이 타서 밑으로 내려가거나 위로 올라가시면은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이 여유롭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를 반자주식 주차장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차량용 엘리베이터라고 보시면 됩니다. 차량용 엘리베이터. 주차는 조금 아쉽기는 하네요. 뭐 백 퍼센트 만족할 수 있는 집은 없죠. 자, 일 층은 이렇게 살짝 주차하실 수 있게끔만 준비가 되어 있네요. 그러면 한번, 한번 현장에 올라가서 어떤 구조의 집인지 제가 영상 리뷰 도와드릴게요. 함께 가보시죠. 네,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이제 타입이 총 세 가지입니다. 한 층에는 일 호, 이 호, 삼 호 이렇게 세 가지 타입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삼 호로 세 가지 타입 준비되어 있는데 저는 예, 가운데 이 호 타입을 한번 안내를 도와드릴게요. 수납 공간이 좋은 팬트리가 있네요. 자, 전실부터 한번 보시면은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포세린 타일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벽면도 벽지 사용하지 않고 타일로 깔끔하게 마감을 쳤고요. 신발장은 키 큰 장 네 칸입니다. 근데 안쪽이 보시면은 그렇게 깊숙하게 들어가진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살짝 눕혀서, 예, 눕혀서 쓰는 신발장으로 준비가 되어 있네요. 그리고 안쪽 옆쪽에도 동일하게 이렇게 눕혀서, 예, 신발장을 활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네 칸 중에 두 칸은 이렇게 전신 거울이기 때문에 나가실 때 옷매무새 한번 확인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네요. 하부티움 시공 당연히 돼 있죠. 자주 신는 신발 바닥에 편안하게 보관해 놓으시면 좋습니다.
중문은 삼연동 중문 슬라이딩 도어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블랙 색상으로 준비가 되어 있네요. 실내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바닥은 강마루 시공이 들어갑니다. 예, 강마루 시공이 들어가고요. 어, 이렇게 복도식 구조로 해서, 어, 끝쪽에 이제 작은 방, 중간 방, 그리고 세탁실 별도로 빠지고요. 팬트리 공간도 별도로 있습니다. 그리고 예, 주방과 거실 구조로 해서 준비되어 있고요. 안쪽에 안방입니다. 어, 여기는 서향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서향 포베이 구조라고 해야 될까요? 안방, 거실, 중간방, 작은 방이 다 서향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자, 이쪽은 굉장히 막히는 게 하나도 없습니다. 여기는 양옆으로 다 막히는 게 하나도 없고요. 자, 요 앞쪽은 이제 도원역, 역이 가깝습니다. 역세권이고 옆쪽이 사실상 조금 아쉽지만 기찻길, 첫, 어, 기찻길이 다녀요. 전철역이 옆쪽으로 다닙니다. 그래서 기차 소리가 살짝살짝 들립니다. 안 들린다고 하면 거짓말이에요. 자, 거실에는 시스템 에어컨 당연히 시공이 돼 있고요. 전열 교환기도 시공이 돼 있습니다. 전열 교환기 항상 말씀드리죠. 외부 공기, 안쪽 공기 순환해주는 공기청정기입니다. 이제는 제가 공기청정기로 <laughs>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아트월로 쓰이는 공간은 대형 포세린 타일 한쪽 깔끔하게 마감을 쳤고요. 소파자리 같은 경우는 한 삼, 사인 소파 정도 놓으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거실폭 사이즈 한번 측정해 볼까요? 자, 거실폭도 뭐 작은 편은 아닙니다. 거실폭은 삼천칠백입니다. 삼천칠백 거실폭으로 준비가 돼 있어서 무난하게, 예, 그래도, 예, 거실 생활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들어가네요. 주방과 거실은 일체형 구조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주방이 그렇게 여유롭게, 어, 넉넉한 편은 아니에요. 예, 한쪽 뒤쪽으로만 수납 공간이, 어, 요리하실 수 있는 공간 준비되어 있고, 상부장 하부장 다 화이트톤 인테리어입니다. 삼 구 쿡탑은 하이브리드 인덕션, 후드 깔끔하게 마감이 들어가고요. 싱크볼도 직사각형 넓게 빼면서 옆쪽으로 키 큰 장을 만들었습니다. 전자레인지 밥솥 놓으실 수 있게끔. 냉장고 자리는 조금 아쉽지만 양문형 냉장고 한 칸만 들어갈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고요. 어, 이동식 식탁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어, 식탁 이렇게 아래쪽은 다 수납 공간으로 개방감 있게 준비를 해놨고요. 어, 조금 이동식으로, 근데 깔끔하게 이 모양이 그냥 벽면에 붙은 <laughs> 어, 모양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살짝 높아요. 예, 살짝 높습니다. 일반 의자 쓰기는 살짝 높게 준비가 되어 있네요. 자, 이렇게 주방과 거실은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주방 옆쪽으로 세탁실이 아닌 거실 뒤쪽으로 세탁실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세탁실을 보시게 되면은 안쪽에 수도 배관 준비가 되어 있어서 세탁기 건조기 안쪽으로 편하게 준비해 주세요. 앞쪽은 지하용품도 편하게 쌓으실 수 있는 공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철문으로, 어, 세탁실은 이거 철문이에요. 나무처럼 보이긴 하는데 철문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예, 복도 쪽에 팬트리 공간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팬트리 공간 같이 활용하실 수 있게끔, 어, 양옆으로 시스템 선반장이 준비가 되어 있네요. 팬트리 공간도 같이 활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주방이 수납 공간이 살짝 빈약하기 때문에, 어, 팬트리 공간 같이 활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안방은 안쪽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안방부터 한번 넘어가 보시죠. 자, 안방 당연히 시스템 에어컨 기본 시공이고요. 각방 온도 조절기도 들어갑니다. 자, 안방을 보시게 되면은 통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예, 부부 욕실 앞쪽에 드레스룸. 드레스룸이 뭐 그렇게 넓은 편은 아니긴 하지만 그래도 드레스룸 공간, 화장대 공간도 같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안쪽은 그렇게 넓은 편은 아니에요. 예, 자주 입는 옷들 정도만 걸어 놓으실 수 있게끔 준비가 돼 있고 화장대 살짝 쓰실 수 있게끔 거울까지 다 시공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환기창이 없는 게 조금 살짝 아쉽긴 하네요. 그리고 안방, 예, 통으로 생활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안방도 사이즈 한번 측정해 볼게요. 자, 안방 사이즈 보시게 되면은, 자, 안방은 삼천사백에 삼천사백에 삼천육백입니다. 예, 삼천사백에 삼천육백으로 그냥 무난하게, 어, 생활하실 수 있게끔, 그리고 안쪽에 화장대 드레스룸 살짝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안방은 통으로, 예, 통으로 활용할 수 있게끔 여유롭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거기다가 이제 다 서양이에요. 예, 다 뻥 뚫린 서양이고요. 거기에 이제 부부 욕실입니다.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기본 시공이고요. 부부 욕실을 좀 넓게 잘 뺐습니다. 해바라기 샤워기, 환기창도 들어갑니다. 환기창 들어가고요. 코너 선반도 준비가 되어 있네요. 거기에 수납장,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로 깔끔하게 마감이 들어가고요. 폭도 생각보다 넓습니다. 예, 폭도 넓게 준비되어 있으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네요. 자, 이렇게 안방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복도 쪽에 중간방, 작은 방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두 번째 방도 보시면 두 번째 방도 에어컨이 시공이 들어가네요. 자, 방 사이즈는 그냥 일반적인 방 사이즈입니다. 와, 넓다, 이건 아니지만 그냥 일반적인 방 사이즈로 생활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도 눈대중으로 봐도 그렇게 작은 편은 아닙니다. 안쪽으로 깊숙하게. 자, 사이즈는 이천구백까지 들어가고요. 그리고 폭도, 예, 폭도 어느 정도 사이즈가 나오네요. 이천오백. 그래도 이천구백, 이천오백 사이즈이기 때문에 삼 종 가구는 그래도 들어가는 사이즈니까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네요. 무난하게 생활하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습니다. 거기다가, 예, 마지막 세 번째 방. 뭐 세 번째 방은 에어컨만 없지 두 번째 방하고 거의 비슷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어, 두 번째 방까지만 에어컨이 있습니다. 세 번째 방은 따로 에어컨이 들어가진 않네요. 그래도 무난하게 생활하실 수 있는 방 사이즈 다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마지막 세 번째 방 사이즈 한번 측정해보면은 안쪽으로 이천구백은 동일합니다. 그리고 폭이, 어, 폭도 동일하네요. 이천구백, 이천오백 동일하게 중간방, 작은 방은 동일한 사이즈로 두 개가, 어, 동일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메인 욕실, 복도의 끝쪽으로 메인 욕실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복도에 들어오시면은 끝쪽으로 메인 욕실. 메인 욕실이 근데 그렇게 넓은 편은 아니네요. 자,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기본 시공이고요. 해바라기 샤워기 코너 선반 두 개 준비되어 있습니다. 턱이 튀어나와 있어요. 예, 턱이 튀어나와 있어서 요 공간, 예, 조금 협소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수납장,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로 마감이 들어가고 있네요. 무난하게 쓰실 수 있게끔. 자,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입니다. 어, 막힘없는 서양, 예, 서양 포베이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뻥 뚫려 있습니다. 예, 근데, 어, 바로 옆에, 예, 전철이 다니기 때문에 전철 소리는 조금 나고 있습니다. 오셔서 한번, 어, 이렇게 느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최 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설 팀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